자, 각도 구하는 거죠. 자, 구하는 거 x라고 하면, 자, 접현각은 뭐다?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을 접현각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현에서 원주각 그린 거랑 같다. 그래서 여기도 x다. 알겠죠? 여기도 x다. 자, 그러면 순서대로 구해볼까요? 호의 길이 같으니까 삼십, 삼십, 백팔십 도에서 빼면 백이십. 그죠? 그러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더해서 백팔십 되니까 여기가 육십. 그래서 육십, 오십오 하면 x가 얼마다? 육십오 도다. 그래서 x가 육십오 도다. 이게 답이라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순서대로 삼십, 백이십, 육십. 그래서 x가 육십오 도. 알겠죠? 음. 삼각형 세각 백팔십 도니까 있죠? 그래서 요 x도 육십오 도다. 요게 답이라는